해양정이래. 유형문화유산이래 이거. 국민왕 때.
너무 이쁘다 제가.
골고루 비켜주세요.
예.
잠깐만, 잠깐.
베이스 필요 없어, 베이스 필요.
어, 그 고래, 고래 찍어라.
부담. 왜 자꾸 따?
하나, 어씨.
근데 사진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.
또 괜찮아요.
속은 괜찮아.
종이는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해. 그런 텐션인데 아니구나.
아니요, 별로 안 좋아해요. 안 좋아해요.
너같이 조용한 사람도 사진 찍는 거 얼마나 좋아하는데.
그냥 텐션만 좋아.
저기 적어놨다 봐라. 고등학교 학교실이 K 교과대 나오는.
근데 요 오니까 기억난다.
여기는 거의 설악을 버금가는 느낌.
그치요? 나 올 때마다 느낀다니까.
음, 진짜 이 이런 곳이 어딨어, 천지.
호상 처음 오세요.
응.
어.
내 지금 강원도 정선 거기 그쪽에 그쪽 지난 지지난해 탐험하고 그런 외에는 이런 데는 못 와봤어요.
그 왜 제가 왜 삼척 삼척 했는지 알겠지요?
그래, 세상에. 자기들이 가, 갔다 오고 난 뒤에도 이렇게 삼척하는 이유가 있구나.
여, 여기서 좀 찍읍시다. 이거 좀 너무 시원하.
어, 세상에. 너무 좋다. 쟤도 너무 감동이지. 그치? 자기들 왔다 가도 또 감동이지.
어, 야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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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안나.
어, 놀래라. 괜찮아요.
개안나.
아, 괜찮아요.
아프다 지금. 괜찮아? 아우, 아우.
예,
괜찮아.
어?
아우, 조심해, 조심해.
대표님, 내려가세요.
예.
괜찮아요.
요쪽, 요쪽에 있어도 괜찮아요.
여기, 요 미끄럽다, 여기.
예, 그쪽에 있어도
괜- 괜찮아요.
오, 밝다.
얼마나 미끄럽지?
돌아가야겠다.
그래, 요, 요, 요.